한국수자원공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남도형, 최고 구속은 142.
저는 94년생 26살 최동국이라고 합니다.
유튜브에 140 이상 던지는 일반인들의 영상이 여럿 있었어요. 그리고 그 영상들은 항상 이런 댓글들이 달려 있었죠. 타석에 타자 세워놓고도 그게 가능해? 네, 직접 실험해보고자 이곳 부산으로 왔습니다. 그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네, 140 던지시는 거 맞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우와! 스피드건이 준비됐고 120부터 구속을 올려갈 거예요. 그리고 변화구도 몇 개 섞어볼게요. 자, 먼저 120짜리 공을 한번 보여주세요. 와, 정확하게 이거 뭐.
몸쪽으로 바짝 붙이는 공을 요구했는데 120 정도에서는 아주 쉽게 클리어합니다. 조금 더 구속을 올려보도록 하죠.
오케이, 125. 네, 와. 요번에 이 변화구 가능합니까?
슬라이더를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어떻게 타자 몸쪽에 딱 붙이는 슬라이더?
네.
왜 이렇게 <laughs> 자신이 없어요? <laughs> 네. 타자 몸쪽에 붙이는 슬라이더! 오!
살짝 hit by pitch 경계에 있는 느낌이지만 <laughs> 어쨌든 마네킹에 맞지는 않았습니다.
한 번 더, 이번엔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이번엔 바깥쪽에 포크볼 던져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오, 나이스 볼. 오, 오.
역시 바깥쪽은 좀 더 부담 없이 던지는 느낌.
자, 이번에는 130짜리 직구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오! 네, 129. 네. 오케이, 130. 네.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가운데 잘 들어가고 있어요. 네. 타자가 지금 너무 먼가? 그렇진 않을 텐데요. 이번에는 약간 높은 공, 타자의 머리를 위협하는 공, 가슴 쪽으로 이렇게 싹 스치듯이 하나 넣어주세요. 와, 나이스 볼. 예, 130, 예, 129 나왔습니다. 예. 공이 약간 이렇게 그 무브먼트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그런 소리 많이 들었습니다.
바깥쪽으로 살짝 흘러나가는 그 슬라이더처럼 예, 바깥쪽으로 휘네요. 예. 네, 이번에는 좀 더 올려보겠습니다. 구속을. 쫙! 우와! 와, 134! 야, 일단 130까지는 실제로 좌우 요리조리 요리조리 한 거 다 확인을 했는데, 마카오님! 그렇지! 자, 그 다음에 마카오 너는 반대쪽에 가서 서.
제가요? 정말요?
아쉽지만 마카오는 잘못 맞으면 정말로 골절상이기 때문에 패스하기로 했어요.
나와, 나와, 나와. 타자를 좀 더 바짝 붙였고 이번에는 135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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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저거 맞으면 정강이 나가는 거 아니야? 134.
SM 유소년 야구단 베이스볼 친구들과도 함께 촬영하고 구경했어요.
나도 그만큼 던져.
이번에는 슬라이더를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타자의 무릎 쪽을 싹 스치고 들어가는 슬라이더 하나 좀 보고 싶거든요. 그거 가능합니까?
네네, 가능합니다.
네. 만약에 타자가 맞는다거나 이러면 이 유튜브 제목 바로 바뀌는 거예요. 140 던지는데 제구 안 되는 일반인 투수 과연 마운드에 올려도 가능한가로 제목 바뀝니다. 저기 마네킹 맞아버리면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가능하냐고, 이거 제목 바뀐다.
이렇게 하라면서요.
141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134에서 안 올라가고 있어요. 이번에는 투수에 남도형 선수가 올라가고 제가 타석에 마네킹을 빼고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용기 있는 행동이죠. 보여드릴게요. 네, 던져보세요. 일단 먼저 던져보시고. 씨! 오늘 오랜만에 남도형 선수 여기 나왔는데 오늘 몇 킬로 예상합니까?
140까지 일단 예상하지만은 이전과는 좀 더 다른 제구와 공의 무브먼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보여주세요. 바로 들어가 볼게요.
푸동냐 여러분, 남도형 선수의 공을 한번 잘 보세요.
36! 오, 나이스 볼. 35! 타석에 타자 있으니까 약간 그 좀 이렇게 힘 빼고 제구 위주로 가는 거 아닙니까 지금?
끌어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최근에 팔각도를 올리면서 공의 속도보다는 회전수와 제구에 많은 힘을 쏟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 변화구, 변화구, 변화구.
슬라이더.
슬라이더 바꿔줘.
이날 패스트볼의 구속은 평균 134에서 138까지 나왔어요. 조금 아쉬웠어요.
나이스! 이번에 바깥쪽 낮은데, 여기요, 낮은데.
아웃코스 낮게 하겠습니다.
나이스 볼. 와.
인코스 들어가겠습니다.
나이스 볼. 와.
본인은 약간 불만족스러워하는 것 같았지만 130 중반, 후반 정도에서는 제구를 쉽게 쉽게 하더라고요.
바깥쪽 슬라이더 가겠습니다.
자, 바깥쪽 슬라이더. 나이스 볼. 와.
슬라이더 역시 마찬가지.
121.
바깥쪽 포심 가겠습니다.
나이스. 와.
아웃 한번 더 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140을 던질 수 있는 투수가 이 타석에 타자가 들어서도 hit by pitch가 나오지는 않는다. 하지만 제구를 위해서 구속을 약 한 5km 정도 손해보는 느낌. 맞죠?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SM 베이스볼 유소년 야구단 코치 나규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도영이는 선수들보다 더 좋은 회전력, 이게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프로 도전할 수 있는 기간이 1년 이상이 있으니까 최대한 뭐 이것저것 다 해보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 동국이의 장점은 좀 중출까지 야구를 했으니까 야구를 좀 알고 한다는 그런 순간적으로 이제 판단하는 능력이 좋고요. 동국이도 일단 프로에 도전하고 있으니까 애제자 둘이한테 말하자면 그래도 그 친구들이 프로로 갈 수 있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려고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남도형, 최동국 화이팅!